오늘은 이 문의 패션문의 디지털 도어락을 장착해 볼 겁니다. 공구는 이렇게 있고, 이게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거죠. 성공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자, 일단 리벳부터 제거를 해야 되겠네요. 리벳이 딱 제거됐. 다 분해를 하였습니다. 드릴, 마감재, 기존 투키. 이제 좀 이제부터 일이네요. 이렇게 타공지를 맞춰서 구멍을 뚫으면 됩니다. 운이 좋게 위에는 안 뚫어도 되고 아래만 68파이로 뚫으면 됩니다. 짠! 이렇게 하면은 보조대 없이 시공이 되겠네요. 일단 잠시 뚫어버렸습니다. 여기 모티스 들어갈 자리, 이제 옆에만 뚫으면 됩니다. 뚫은 거 이렇게 그치, 뚫었습니다. 어후, 장난 아니네요. 모티스를 넣었습니다. 깔끔하게 고정 볼트 구멍 2개 있고 이쪽도 있고, 이제 뒷판 달고 정면 달고, 이제 다 설치는 했고요. 다 했고, 이쪽 도어 스트라이커 이것도 설치했고, 이제 마감재, 이쪽 측면에 마감재를 해야 되는데 기존의 위치가 바뀌어서 그라인더로 커팅을 했고, 이따가 알아서 깔끔하게 제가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아우, 쓰레기장이네, 쓰레기장.
어찌됐든 다 했습니다. 마감, 리벳 마감도 다 하고 깨끗하게 하고 나름대로 이쪽 제거한 걸 여기다 덮어서 기존 구멍을 다 없앴고, 저쪽에 위아래는 기존 건데 뭐 일부러 없앨 필요는 없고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문을 닫아볼게요. 시공이 끝났습니다. 옆구리 마감은 이렇게 했고 안쪽 마감도 이렇게 보조대 없이 깔끔하게, 옆에 스트라이커 깨끗하게 딱 맞췄고, 자.